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부터 초봄까지 쭉 입으실 수 있는 상품들이고요. 무심한 듯 툭 걸치기만 해도 멋이 나는 스타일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스티치 면 자켓입니다. 소재는 면 스판이고요. 톡톡한 두께감과 신축성으로 자주 손이 많이 가게 될 자켓입니다. 전체적으로 데님 스티치사로 캐주얼한 느낌을 살렸고요. 배색 원단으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넉넉한 사이즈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요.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은 아우터입니다. 카라와 밑단 쪽이 굴려져서 더 부드러운 느낌과 여성스러움이 돋보이고요. 안쪽에 반암감이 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요. 앞쪽 면과 같이 뒤에도 요크선 절개와 뒷 중심선에 겹트임과 단추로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카키 컬러고요. 크림 컬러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 상품은 사이즈가 넉넉해서 77, 88 사이즈까지도 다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스티치 면 자켓에 코디되어져 있던 R자수 골지티입니다. 면 스판 소재의 골지 티셔츠인데요. 부드러운 소재에 사이즈는 어깨는 정 사이즈고요. 이너로 입기 좋은 핏의 티셔츠입니다. 소매와 밑단에 원단이 덧대어져서 레이어드한 것 같은 느낌이 나는 멋스러운 아이템입니다. 길이감도 좋아서 편안하게 입기 좋은 티셔츠입니다. 이런 라운드 이 부분이나 어깨선에 바느질이 깔끔하고 견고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면도 보시면요. 배색 원단 패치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신축성이 아주 좋은 티셔츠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브라운, 퍼플, 카키 컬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스티치 면 자켓에 코디되어져 있던 포켓 면 바지입니다. 소재는 면 스판이고요. 탄탄한 면 소재에 여유있게 떨어지는 세미 일자 핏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고 핏이 예쁜 면 바지입니다. 포켓으로 캐주얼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었고요. 뒷 밴딩 스타일입니다. 스트링이 있어서 허리 라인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톡톡하고 탄탄한 면 소재라 핏감이 좋고 자주 입으실 수 있는 면 바지입니다. 배색 원사 X자 모양으로 스티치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뒤쪽 면도 보시면요. 주머니가 있고요. 여기도 X자 모양 배색 스티치 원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뒤태도 예뻐 보이는 핏의 세미 일자 핏 면 바지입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크림 컬러이고요. 카키, 브라운 컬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홀가먼트 꽈배기 가디건입니다. 소재는 캐시미어와 울 소재이고요. 여유핏의 브이넥 가디건입니다. 밑단과 소매가 2단 고무뜨기로 되어 있고 일자로 떨어지는 핏으로 밑단에는 살짝 트임이 있습니다. 앞쪽과 소매 끝단, 뒷 목선 쪽에 꽈배기 무늬가 들어가 있어 밋밋하지 않으면서 고급스럽고 예쁘게 나왔고요. 아우터 느낌으로 입기도 좋은 가디건입니다. 아주 일반적이고 기본 스타일의 가디건과는 좀 차별이 되는 스타일입니다. 뒤쪽 면도 보시면요. 목선 쪽에 꽈배기 모양이 편직되어져 있고요. 색상은 핑크, 아이보리, 블루, 그레이 컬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홀가먼트 꽈배기 가디건에 코디되어져 있던 스티치 셔츠입니다. 소재는 면이고요. 기본 카라에 제 어깨 사이즈입니다. 라인이 들어가지 않은 화이트 남방입니다. 카라, 어깨선, 앞 플라켓 쪽에 스티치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색감이 다른 단추로도 포인트를 주었네요. 뒷기장이 조금 긴 언밸런스 스타일이고요. 엉덩이 라인이 가려져서 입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어디든 매치하기 좋은 기본 스타일 셔츠이고요. 적당히 톡톡한 소재라 비침이 없습니다. 사계절 입기 좋은 화이트 면 남방입니다. 뒤쪽도 보시면요. 요크선 절개 쪽에 셔링이 들어가져 있고요. 사이즈의 여유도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컬러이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홀가먼트 까베기 가디건에 코디되어져 있던 롤업 데님 팬츠입니다. 면 스판 소재이고요. 탄탄한 소재에 과하지 않은 적당한 넓이의 와이드 팬츠입니다. 기장 조절이 가능한 롤업 스타일이고요. 아주 편안하면서도 스타일이 좋은 청바지입니다. 워싱이 잘 되어져서 색감도 예쁘게 잘 나왔고요. 뻣뻣하지 않으면서 입기 좋은 스타일의 청바지입니다. 안쪽은 전체 밴딩으로 되어져 있고요. 신축성이 아주 좋은 스타일입니다. 뒤쪽 면도 보시면요. 적당한 크기의 주머니가 되어져 있고요. 미디 기류도 편안하면서 심플하게 떨어지는 롤업 데님 팬츠입니다. 색상은 진청, 연청 컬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X-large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시보리 면조끼입니다. 소재는 면이고요. 라운드에 밑단에 시보리로 점퍼 느낌을 가미한 스타일의 베스트입니다. 안쪽에 면으로 안감이 들어가져 있고요. 여러가지 단추 컬러로 밋밋하지 않게 되어져 있고요. 입술 모양 주머니가 되어져 있습니다.
시보리가 되어져 있어서 유니크하면서 캐주얼해서 매치했을 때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뒤쪽도 보시면요. 심플하게 바느질이나 퀄리티가 좋은 스타일의 조끼입니다. 암홀도 여유있게 나와서 여러 가지랑 매치해서 입으시기 좋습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아쿠아 블루 컬러이고요. 아이보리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시보리 면 조끼에 코디되어져 있던 자수 셔링 셔츠입니다. 소재는 면이고요. 동그란 카라에 셔링이 들어가 있는 브라우스 느낌의 셔츠입니다. 앞 플라켓 단축구멍에 자수가 되어 있어 고급스럽고 단조롭지 않게 디자인되어져 있고요. 섬세하게 디테일을 신경 쓴 셔츠입니다. 어깨 사이즈는 제 어깨에 가슴, 허리 라인이 여유있게 나와 편안하게 입기 좋고요. 전체적으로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셔츠입니다. 기장은 길지 않고요. 꺼내 입기 좋은 기장입니다. 뒤쪽도 보시면요. 요크선 절개가 되어져 있고요. 셔링이 들어가 있어 사이즈 여유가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네이비 컬러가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시보리 면 조끼에 코디되어져 있던 자수 면 배기 팬츠입니다. 소재는 면이고요. 전체 밴딩 스타일입니다. 두꺼운 면 배색 스트링으로 캐주얼하게 포인트를 주었고요. 앞 허리선 쪽에 플랩 포켓 느낌으로 디자인을 가미했고 영문 로고 자수로 섬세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팬츠입니다. 톡톡한 소재의 면 바지로 너무 편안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요. 체형 커버도 되는 면 바지입니다. 뒤쪽도 보시면요. 캐주얼한 느낌의 주머니가 크게 들어가져 있고요. 캐주얼하면서 가볍게 부담 없이 입기 좋은 배기 팬츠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컬러, 아쿠아 블루, 블랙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